서포터인데 원딜이? 근데 둘 다 하네.
데마시아의 패기를 봐라.
오케이, 뭐야.
허, 허.
기다리고 있었다고. 캣타워 갑니다. 아, 이게 좋대요. 이게 되게. 내가 어떻게 사귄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사기래요. 캣타워 본 적은 없어요. 소문으로만 들었어, 캣타워를. 가붕이가 안 죽는데 패시브랑 유미 붙으면은 뒤지질 않는데요. 오! 내가 못해서 그런가 이거 졸라 후져 보이는데 이거? 이거 실화야 이거? 개 후져 보여 이거. 우리를 그냥 개호구로 보나봐. 도망가! 아이씨. 가붕아 도망가! 돌겨! Good. 윽도탄 다이브다. Oh my god holy shit! 가붕아 도망쳐! 이속업! 이속업! 가붕이! 야, 이거 캣타워가 힘드네. 개셀 줄 알았는데 존나 힘든데 이거? 피들이 상성인가? 야, 우리 왜 아무도 못하냐? 그냥 가붕이야. 6대면 세진다 했죠?
유미 혼자서 피반응 까놔야 6렙 이후에 뭐라도 됩니다 히히을.
나 혼자 깔아야 된다고? 깔 수가 없는데 모랑이야. 헤! 라인 클리어해. 야, 우리 빼야 된다 이거. 쉣. 버려야겠다. 15짓이라는데 이거? 갱이 안 오네 한 번도. 잭스가 한 번도 안 오는데 이거? 아무것도 안 돼. 오케이! 그렇지, 달려 가붕아! 달려라 가붕아! 우리 가붕이! 시작됐다! 흐! 가붕아 조져! 그렇지! 캣타워! 1개월 찍어서 고마워요. 생유. 호이. 그렇지 가붕이! 드디어 템포 올랐다. 가붕이 시동 걸었어요. 슬라우 스타터였어 가붕이. 오!
까비. 피들궁이죠? 힐. 바로 힐. 우리 가붕이. 가붕이! 좋아, 융합! 새로운 숙주다. 가붕이 버려. 가붕이 들어가. 가붕이. 우리 가붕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돌기어 가붕아! 카타와 온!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질 뻔. 야, 후져 보이는데 되게 괜찮아. 괜히 대회 나오는 게 아닌가 봐. 달려라, 가붕아. 피들이다. 오케이. <laughs> 컷. 무한일. 무한딜. 응? 안 죽어요, 가붕이. 몸을 잡아, 추노. 무한추노. 무한추노. 힐. 무한추노. 무한가붕이. 슬로우. 나 어그로. 가붕아, 적당히 해야지. 가붕아, 무적은 아니야. 진정해. 흥분 자제. 흥분은 자제 좀. 매자에 나온다. 흑도탄. Oh my god. Passive on! Heal! 흑도탄! 그렇지, 잘라! 이거 못 막는다. 피들은 쓸데가 없어. 이제 나한테 공포가 안 걸려. 쓸데없죠? 오지거든. 에? 점멸 뺐다. 미친 가붕이 출동! 눈도 깜짝 안 한다! Oh my god. 형, 너무, 가붕이 형. 너무 흥분했어. 어! 가붕이 형, 이거 어떡해! 가붕이 형! 도망가, 제발. 가붕이 형. 흥분 자제. 흥분 자제. 와, 안 돼! 나까 죽으면 안 돼! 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Passive on! 그렇지! 야, 이거 궁, 나 궁 있어, 궁 있어. 으! 피들. 컷. 피들 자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All kill 가능? Oh my god! 있잖아. 야, 근데 이건 좀, 가붕이 형. 내가 대신 빨렸어? 무서워, 가붕이 형. 안 무서워, 이제.
야, 우리들 졸라 센데? 야, 매자이 14stack이다. 나 루덴 나오면 오지겠어. 힐량 15죠. 흑도탄. 으아! 잡아! <laughs> 저스티스. <laughs> 지나갑니다. 존내 센데? 진짜 괜히 대회 간 게 날먹 15조요, 날먹. 그냥 한 명 무조건 죽어요. 슬로우 침묵이니까 무조건 뒤져, 그냥. 이게 무서운데? 아, 쉣. 띠띠뽕. 잭스가 밀고 있으니까 천천히, 템포 천천히. 피들 조져. 킬각인데? 야, Q 한 방이죠? 무한추노! 오! 무한추노! 아, 피들이 살았다. 피들이 살았네. 도망쳐! 가붕아! 존내 뛰어. 가능해. 115온. 어, 안 돼! Heal up. 어, 졸라 센데?
파괴했습니다.
할만한데? 달려, 가붕아! 캣타워! 어, 들어간다. 아이고, 아까워, 씨. 미니언 퍼킹. 가붕이 무한피인데? 야! 개사기야, 이거! 몸을 잡어. <laughs> 이웃집 가붕이!
인미 안에 있을 때 불사한테 미사일 써지나요?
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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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붕. 아까비야. 115원 가붕이. 힐. 호잇! 파이어. 안 돼! No! No! My missile!
적을 처치.
잭스 크는 중. 잭스 다 컸어요. 잭스 다 컸어, 이미. 왕기 끝임. 우리 4명이 버틸 동안 잭스 왕기 끝. 이 개사기인데, 그냥? 그냥 처음 하거든요? 그냥 쎄. 원딜이 가붕이 할 줄 알면 그냥 하면 돼요. 존내 쎄. 으아! 아, 이거 들어가지, 이거. 탈리아가 묶고 있었는데, 까비. 괜찮아? 짤만해나? 흑도탄. 피들이 찾아서 가붕이만 공포 안 먹으려면 돼요, 가붕이만. 야, 짤짤이 15죠. 가붕이! <laughs> 가붕아, 좋았다. 이웃집 가붕이. 사기인데? 잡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들 잡어! 으아! 피들 컷! 가붕아! 가붕이 안 지는.
아, 이거 끝났다. 못 이긴다 이거. 날먹 씹어진다 이거. 초반에 라인전 솔직히 분명히 진짜 힘들었거든? 라인전 끝나니까 못 막아 이거. Q 한방 거의 700이죠? 궁 방당 200이야. 달리십시오! 가봉이! poking만 해 그냥. 포대예요. 딜 존내 세. <laughs> 두 대? 그냥 서서 poking만 해도 존내 아파 이거. 톡! 봐봐 반피야 그냥.
파괴했습니다.
으아! 힉! 무적 까붕이. 으아! 난 나옹이 다운. Unbelievable power. 옛날 그 마타 보는 것 같아. 좋은 캣타워. 인정? 야, 딜 1등. 불만 있나? 살인양이. <laughs> 갑이 8kill. Top이 계속 죽어도 이거 이겼다. MVP. Kill 관여의 황제. 딜량 1등. 압도적 승리. 진정한 킹포터. 시야 좋음. 캐리 완료.